할렐루야. 구월의 첫 주일 주님과 함께 예배드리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임재 사랑이 가득하신 귀한 성도들이 되고 예배드리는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아직도 앞이 캄캄하고 상황이 어려워서 몹시 두렵고 염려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고 싶은 유혹이 우리 마음속에 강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성도는 이런 어려운 고난의 때에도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신명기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여기에 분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무엇입니까? 어려운 고난의 순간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요구하셨는가? 그것은 우리의 행복과 그것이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계속 보시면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이 요구도 어, 무엇과 상관이 있느냐? 우리의 행복과 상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려운 순간일수록 나를 의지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의지하라, 어려울수록 나를 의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붙드는 인생, 하나님을 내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는 성도가 복된 삶을 사는 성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엉뚱한 것을 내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고자 하는 습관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를 그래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아멘. 블레셋과의 치열한 전쟁이 끝난 다음에 다윗과 요나단은 마음을 같이하여 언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세대를 초월하여 정말로 지위 고하를 초월해서 이렇게 믿음 안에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렇게 다윗과 요나단과 같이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 친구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을 맺으면서 서로를 아끼는 영적 친구요, 형제가 된 이후에 이 요나단은요, 다윗의 삶을 엄청나게 많이 도와줍니다. 다윗은 그래서 요나단을 많이 의지했어요. 요나단은 어려움을 당하는 다윗의 위로자가 되었고요. 다, 사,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은 죄가 없다고 다윗을 변호해주는 변호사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요나단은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다윗에게 큰 격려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을 의지해서 버팀목 삼아서 어려운 시간들을 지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생각이 너무나 확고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았던 요나단은 결국 어쩔 수 없이 다윗에게 너가 도망을 쳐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사람이 사울의 뜻을 깨닫고 나서 다윗과 요나단이 마지막으로 서로 같이 얼싸안고 울고 나서 헤어지는 그 과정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이 두 사람이 헤어지는 과정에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나의 자손과 너의 자손 사이에 여호와께서 계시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요나단은 다윗에게 깨달아 알게 해줍니다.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비록 내가 떠나지만 넌 나 의지하지 말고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너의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아라. 이것을 요나단이 얘기해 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다윗 인생의 정말 버팀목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일깨워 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놉 땅으로 온 거예요. 요나단을 비롯해 그의 인생의 버팀목이 됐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혼자서 이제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이 다윗은 혼자가 됐습니다. 근데 마음에 요나단이 들려준 얘기를 품고 왔을 텐데 다윗의 마음이 이 놉 땅에서 사울의 부하 도엑이라는 사람을 만나면서 다윗의 마음이 사정없이 흔들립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도엑이란 사람이 있죠. 요즘 젊은 친구들 하는 얘기로 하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거의 이 수준이에요. 왜 뜬금없이 사울의 목자장인 도엑이 왜 놉 땅에 와서 왜 거기 있냐 이거예요. 왜 도엑이란 사람이 이 놉 땅에 와서 사울 곁에 있지 않고 왜 여기 와 있겠습니까? 사무엘상 이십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그랬어요. 내일이 초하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우리가 잘 유추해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친 날이 초하루였습니다. 초하루라는 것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그랬어요. 여러분 이 초하루라는 것은 수송아지 숫양 같은 거 가지고 준비해서 하나님께 제사, 번제를 드려야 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도엑은 사울의 목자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제 때문에 도엑은 아히멜렉 제사장을 만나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맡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 출장을 왔다고 보면 맞습니다. 이 도엑이 놉 땅에 있는 것은 자기 업무 때문에 온 것인지 다윗을 붙잡는 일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도엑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도에 지나칠 정도로 다윗은 두려워했습니다. 요나단은 떠났고 자기가 의지하는 지금 인생의 버팀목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목자장 도엑을 볼 때 다윗은요, 이거 무언가 내가 의지할 만한 것이 없으면 견디지 못할 만큼 다윗은 불안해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아멘. 다윗이 내가 급하게 오느라 내 손에 칼이 없다, 무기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뭐 가진 거 없냐 그랬더니 제사장이 하는 말이 어, 골리앗이 쓰던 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이 제사장의 말을 들었을 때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 구 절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자, 먼저 정리할 것이 있죠. 사울의 목자장 도엑이라는 사람은 다윗을 붙잡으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이 두려워서 도망을 쳤어요. 그래서 그 칼을 가지고 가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칼은 누구 칼입니까? 골리앗의 칼이에요. 사울이 두려웠던 다윗인데 그 사울이 두려워서 꼼짝도 못하고 벌벌 떨게 만들었던 사람이 골리앗입니다. 그 골리앗의 목을 친 칼이 바로 이 다윗이 지금 눈에 보고 있는 그 칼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힘이 있거나 아니면 싸움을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어요. 그러니 다윗의 눈앞에 이렇게 있는 이 골리앗의 칼은요, 그 칼을 보는 것만으로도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순간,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셨다는 그 은혜 받은 증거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걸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다윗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데 충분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골리앗의 칼을 그 순간에 자기 인생을 지탱할 버팀목으로 삼고자 그걸 취해서 가져가 버립니다.
골리앗의 칼을 들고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 버려요. 하나님만 의지하면 될 텐데 그 칼을 보고 나서 은혜를 회복하고 어디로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다윗을 죽게 하시겠습니까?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으신 하나님이신데 다윗의 발걸음이 넘어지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가 붙들지 못하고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지 못하고 다윗은 어리석게도 골리앗의 칼을 자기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습니다. 칼 들고 블레셋 땅에 들어갔는데 대번에 붙잡히죠. 왜? 골리앗의 칼인데 그걸 누가 모르겠습니까? 골리앗의 칼을 들고 그거를 자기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아서 블레셋 땅에 들어갔던 다윗은요, 내가 여기 골리앗 죽인 사람이요, 자기가 자서로 온 거랑 똑같은 꼴이 되고 말았어요. 금방 붙잡힌 다음에 실컷 얻어맞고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 가서 죽을 고생하고 미친 사람 흉내를 내서 간신히 탈출해서 고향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미친 사람 흉내를 내서 살아 돌아온 다음에 다윗이요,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 아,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진짜 버팀목이 되시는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시구나. 다윗은 이것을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쭉 흘러나오는 다윗이 요나단과 헤어지고 나서 놉 땅에 오고 거기서 칼을 얻어서 블레셋 땅에 갔다가 실컷 얻어맞고 고생하고 간신히 탈출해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이 모든 과정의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붙들어야 될 영적 교훈은 무엇이겠어요? 우리 인생의 참된 버팀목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버팀목이신 거예요. 다윗이 의지해보려고 했던 골리앗의 칼도 우리 인생의 버팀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도 우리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에요. 다윗 곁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곁에 많이 모여든 사람들도 다윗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었어요. 나중에 다윗이 자기에게 모여온 사람들을 가지고 함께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려움 당하는 유다 지파에 속한 그일라라는 성읍을 구원해 줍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굉장히 고마워했어요. 다윗도 사울에게 실컷 쫓기고 도망만 다니는 신세였기 때문에 같은 지파, 같은 지파 아닙니까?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사는 그 그일라에 딱 터를 잡고 자기도 뭔가 이렇게 좀, 좀 멋지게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일라에 미련이 많이 남아있던 다윗인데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 쫓아오니까 그일라에서 너가 도망을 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은요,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일라를 떠나는 게 너무 아쉬워서 에봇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두 번이나 물어봅니다. 그 말은 한 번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어보고 또 물어보는 건 다윗의 마음속에 미련, 애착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그일라, 어렵게 얻게 된 성읍을, 그 요새화된 성읍을 내가 포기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그일라 성읍도 포기하고 아무것도 없는 엔게디 광야로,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땅으로 다윗의 발걸음을 다시 인도하십니다. 광야에서 빈들이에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다시 만나게 하세요. 그리고 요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정말 중요한 영적 교훈을 그가 얻게 하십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아멘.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요나단의 영적 권면에서 다윗은 정신을 번쩍 차립니다. 이 사건 이후로 다윗은 완전히 변화됩니다. 골리앗의 칼도 내가 의지할 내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구나. 내 주변에 모여든 이 많은 사람들, 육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도 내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야. 사람도 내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야. 성읍, 그일라 성도 그 정말 정말 아쉽죠. 그러나 그것도 내 인생의 버팀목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입을 통해 다윗에게 들려주신 것이 무엇이냐? 다윗아, 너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라. 하나님만이 너의 인생의 버팀목이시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 엔게디 광야 아무것도 없는 그 땅에서 다윗의 마음속에 깊이 심어주셨어요. 이 말씀을 의지해서 다윗의 인생은 변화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의지하던 버팀목들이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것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도 몇 주 동안 교회 문을 닫고 있으면서 굉장히 처음에 한 두 주 정도는 마음이 너무 우울하고 힘들었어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깨달은 건데, 제가 성도들을 참 많이 의지하고 있었어요. 사람 의지하지 말라 제가 설교 시간에 많이 얘기했지만 정작 저는 성도들을 의지하고 많은 것들을 물질에 의지하고 성도들에게 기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로 칼도 사람도 성읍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요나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깨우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준비한 저나 말씀을 함께 듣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오늘 권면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이 도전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의지할 것은 내 손에 눈에 보이는 우리의 힘도 사람도 물질이나 세상의 기반도 아닙니다. 나의 영원한 반석이 되시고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버팀목으로 삼고 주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요나단이 이것저것 의지해 보려고 했던 다윗의 마음을 완전히 깼잖아요. 요나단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도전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물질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세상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다윗이 칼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성읍을 의지해 보려고 했던 마음을 하나님께서 깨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자 했던 마음이 깨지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고 붙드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며 구월을 달을 사시고 우리가 성전에 다시 모여 기쁨으로 예배할 때까지 어디에 있던 원근각처 흩어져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며 이 어려운 시절을 헤치고 지나가는 믿음의 성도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사람이나 세상이나 물질 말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구월이 다가도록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받아 승리하며 세상을 능히 이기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성도들 경영하는 모든 일들, 가정의 어려움들 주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복의 근원이 되시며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여 하나님이 세상 속에서도 주님 주시는 복을 받은 복을 세어보는 복 있는 삶을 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주의 백성들을 파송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여 승리하며 이기고 또 이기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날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시며 내주 교통 역사 충만케 하신 은혜가 이제 하나님 한 분만 힘있게 의지하고 나갈 것을 결단한 이 귀한 성도들의 앞날과 가정과 맡겨주신 사명과 사랑하는 자녀들의 머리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